항상 진짜 제가 형님들한테 항상 얘기한 거 추세 그리고 힘 있죠, 힘. 힘. 이걸 무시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야. 그죠? 눌림목 하니까 그냥 갑자기 생각난 겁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형님들이 매매를 했을 때 왜 힘을 보고 매매를 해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한번 잘 생각해 보시면 돼요. 그리고 눌림목은 올라가고 나서 나오는 게 눌림목이잖아. 그죠? 근데 이 힘이 강하면 강할수록요, 이 눌림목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확률이 많이 올라갑니다. 그래서 이 힘을 보고 눌렸을 때부터 분할 매수 잡으시는 분들도 많아요. 근데 눌림목 같은 경우는 저점을 확실히 잡기는 쉽지 않아서 이 눌림목이 나올 때는 분할 매수로 잡으시는 분들도 이것 또한 어떻게 보면 매매 기법 중에 하나예요. 뒤에 힘 보고. 근데 이거는 주식 하시는 분들도 그렇고 코인 하시는 분들도 그렇고 다 해당되는 내용이긴 합니다. 그래서 힘을 보고 나서 눌림목이 나왔을 때 분할 매수로 진입해서 적당히 먹고 나온다. 이런 기준을 가지고 매매하시는 분들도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됩니다. 근데 왜 분할 매수를 하냐? 어디까지 내려올지는 알 수 없어요. 그죠? 그리고 힘이 센다라고 하면 이 크기를 보는 거야. 크기. 힘에 대한 크기를 보면 힘이 크게 들어오면요, 쉽게 안 꺾이거든요. 안 꺾여요. 그러면 내려오더라도 한 방에 안 떨어진다는 얘기예요. 그렇게 되면 충분히 잡아볼 만한 자리들은 나온다 라고 생각을 해서 그렇게 분할로 진입하는 방법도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눌림목 얘기해서 그냥 얘기한 겁니다. 근데 이거는 전략 같은 거야. 그래서 무당이도 눌림목 매매를 하느냐? 저도 합니다. 저도 해요. 저도. 근데 저는 상황 봐가면서 많이 합니다. 형님들이 매매를 할 때는 한 가지, 한 개 정도에 대한 기법이나 아니면 기준이 있잖아. 그죠? 누군가에는 분명히 있을 거예요. 형님들이 어떤 기준으로 매매를 한다. 한 개 정도는 분명히 갖고 있을 거라고. 이게 없으면 문제가 있는 거고 분명히 있어요. 근데 그 기준 안에서 그런 얘기 있잖아. 하나만 사용 잘해라. 쓸데없는 거 많이 가질 필요 없다. 하나만 잘해라. 이거 맞아. 틀린 말은 아니에요. 형님들이 박스권 매매도 하고 추세 매매도 하고 막 반등 매매도 하고 막 형님들 다 할 것 같잖아. 아니에요. 분명히 자기만의 스타일이 있어요. 1번 좋아하는 사람이 있고 2번 좋아하는 사람이 있고 3번 좋아하는 사람이 있다고. 그러면 1번 좋아하는 사람이 2번을 할 수 있냐? 쉽지 않아요. 2번 좋아하는 사람이 3번 할 수 있냐? 또 쉽지 않아. 근데 3번 하는 사람이 1번을 할 수 있냐? 할 수 있어요. 3번 좋아하는 사람들이 1번 할 수 있어. 근데 여기서 뭘 못하는지 아세요? 3번 좋아하는 사람이 2번을 못하고요. 2번 좋아하는 사람이 3번을 못해요. 쉽지 않아요. 얘네는 완전 반대거든요.
그래서 박스 매매 하시는 분들은 3번 추세 매매를 못 합니다. 아예 기준 자체가 달라요. 스타일 자체가 다르고. 그런데 1번 매매 있죠. 많이 떨어지면 반등 나오는 매매 하시는 분들은 추세 매매 하시는 분들도 같이 사용하는 경우가 있어요. 저점 잡는 경우도 있긴 있고. 근데 매매 스타일이 다르긴 한데 형님들이 맞는 스타일에 찾는 게 우선 제일 좋은 건 맞아요. 단타 치시는 분들, scalping 치시는 분들 중에서 그게 좋아서 한다 라고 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겠지만 오히려 결과를 빨리 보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수익에 대한 결과를 빨리 보려고 하는 사람들. 리스크는 분명히 본인들은 적다고 얘기합니다. scalping 치시는 분들. 근데 생각보다 적진 않아요, 리스크는. 그렇긴 한데 어찌됐든 또 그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그런 매매하고, 그런 매매의 성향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근데 대부분입니다. scalping이나 단타 치는 거는 그냥 본능인 것 같아요. 가르치지 않아도 하는 거. 그런 사람들이 수익 매매를 잘 못합니다. 그죠? 기다리는 걸 진짜 못해. 어디서 팔아야 될지도 모르겠고 그러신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다 같은 매매를 하기는 진짜 쉽지 않아. 저도 매매를 오래 했지만 여러 가지 스타일을 섞어서 사용한다는 거는 진짜 쉽지 않은 것 같아. 이게 해보면 알거든요. 쉽지 않아요. 왜 쉽지 않냐? 그 상황 상황마다 지금 현재가 어떤 흐름인지 다 맞춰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 매매법을 다 사용하려면. 근데 이게 한번 꼬이기 시작하잖아? 매매가 이렇게 꼬이기 시작하잖아요. 추세인데 박스 매매하고 있고, 박스인데 막 추세 매매하고 있고, 이런 식으로 한번 꼬이잖아? 그럼 진짜 큰일 납니다. 이런 거 한번 꼬이면 큰일 나. 그래서 하나만 잘 해라 라는 얘기가 나오는 게 그런 얘기라고 보시면 돼요. 내가 실력이 되고 능력이 되고 어느 정도 많이 올라온 상황이라고 한다면 형님들이 번갈아 가면서 할 수 있거든요. 요령껏. 근데 분명히 자신 있어 하는 매매는 분명히 있어요. 그죠? 형님들도 분명히 알고 있을 거야. 내가 무슨 매매를 자신 있어 할까. 매매는 정답은 없어. 그 대신 분명히 형님들 성향에 맞는 매매법을 꼭 찾으셨으면 좋겠습니다.